야, 등산객들 많네.
음, 네, 무등산 보러 왔나 봐요.
부럽다. 그쵸? 와, 부러워요.
네.
응, 부러워, 부러워.
네. 내일 애들이랑 무등산으로 올까 했는데.
음, 그래요.
네.
다음 주에 와요.
네. 날씨도 좋으니까.
음, 주말에.
네.
여기다 주차하면 삼천 원인가 아마 그럴걸요?
아, 그래요.
음, 저기 요금 한번 보고 가봐요.
아, 네네.
써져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삼천 원인가 얼마, 사천 원인가 될 거예요. 일일 요금이.
네. 네. 아, 일일 요금이니까 엄청 저렴하네요.
음, 여기 국립이잖아요.
네.
무등산이.
음.
그대로 가보세요.
네.
자, 봐봐요. 꽉 찼잖아요.
네.
사천 원 맞네. 소형 당일, 그죠?
음.
음, 그대로 갑니다.
네.
주차 요금도 싸고 얼마나 좋아요.
음.
근데 아침에 일찍 와야 돼.
음.
운전하고 오면 되겠네, 다음 주에.
아, 네.
딱 좋네.
네.
그대로 천천히. 여기다가 주차를 왜 해놨을까?
네.
그대로 갑니다. 내리막길에는 아까 배웠던 대로 엔진 브레이크 사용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네.
자, 왼쪽으로. 그렇지. 수동 전환했죠? 지금 삼 단이에요.
네. 네.
이 단으로 내려보세요. 음, 자동으로 떨어졌죠? 속도 좀 브레이크 밟으면서, 풋브레이크 밟으면서 엔진 브레이크 같이 사용해주면 좋아요.
네. 네. 네.
지금 일 단이에요. 자, 봐봐요. 아까 그냥 드라이브 놓고 자동으로 갔을 때 하고 수동으로 갔을 때 하고 좀 더 잡아주는 느낌 들죠?
네. 네. 음, 네, 네.
근데 엑셀 천천히 밟아주면서 알피엠이 이천 올라가면은 이 단으로 변경해 주세요.
음.
지금 해주세요. 보통 엔진 브레이크 사용을 하면은 내리막길에는 이 단으로 가주면 좋아요.
음, 네네.
그리고 이제 내가 조금 더 속도를 풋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가 줄어들었다.
네.
그러면 일 단으로 자동으로 떨어지니까 내가 다시 엔진 이제 브레이크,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엑셀 밟으면서 알피엠 이천 정도 올라가면은 이 단으로 올려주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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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여기서 이제 꺾어지고 나, 나면 자동 전환해서
네. 네.
브레이크 밟아주면서 내려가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자동 전환. 브레이크 천천히 밟으면서 가보세요.
네.
자, 느낌이 어떤 것 같아요? 엔진 브레이크 사용하는 거하고 자동으로 갔을 때 그냥 풋브레이크 밟으면서 사용하는 거하고.
네. 자, 그, 아깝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엔진 브레이크 잡아주면서 풋브레이크 같이 잡아주기 때문에 더 안정감이 들고 더 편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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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런 느낌.
음, 그쵸. 확실히 그런 느낌 들죠?
네. 네, 네.
음, 맞아요. 그 말이 맞아요.
네.
그래서 엔진브레이크 사용해주면 좋다라는 거예요.
음,
내리막길에는 또 특히 초보들 같은 경우는 요거를 배워놓으면 엄청 좋죠.
네. 음, 네.
엔진브레이크. 그래서 선생님은 웬만한 건 다 가르쳐 주니까 좋은 거죠.
네.
특히 눈길에는 엔진브레이크 사용해주면 좋고, 내가 위급한 상황에 급브레이크 밟아야 되는 상황에 또 눈길에는 돌아버린단 말이에요, 차가.
아, 네네. 네. 네. 어, 네.
그러면 엔진브레이크 사용해주고 하는데, 보통은 주행 중에 드라이브 놓고 있는 중, 주행 중이, 중에요.
네. 네.
잠깐 뒤쪽에 차
네네. 아, 네네네.
주행 중에 자, 여기서 중립 한번 넣어보세요.
네. 중립이요?
밀기반. 그렇지.
어, 네.
자, 엑셀 밟아도 이제 속도가 안 나와요. 근데 주행 중에 드라이브 전환도 가능해요.
아, 네. 네.
그리고 브레이크에 발 올려놓고 있으면 중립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속, 속도가 천천히 떨어져요.
네. 아이고, 네. 바로. 음,
눈길에 보통 아니면 빗길에 중립으로 전환해가지고 속도 줄이는 운전자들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엔진브레이크 사용해주면 더 좋다라는 거예요.
음, 네. 네.
급할 때.
음,
그러면서 속도가 거의 떨어졌을 때 엔진브레이크 사용해 줄 때 그때 일 단으로 다, 자동으로 전환이 된다 그랬잖아요.
네.
수동.
네.
그때 풋브레이크로 마무리 정지해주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자, 이제 자동 전환 하든지 수동 전환 하든지 이제 해보세요. 하고 싶은 대로.
아, 네.
<laughs> 배웠으니까 할 수 있어요.
아, 네.
<laughs> 왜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해봤잖아요. 선생님이랑 몇 번 연습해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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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 수 있어요. 요거 이제 선생님한테 배웠으니까 연습 끝나고 나도 한 번씩 그냥 평지 가면서도 연습해주면 내 걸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어, 네. 아, 네.
보통 여자 운전자들 같은 경우는 아예 사용을 안 해서 운전 오래 하신 분들도 몰라요.
네, 네. 어, 네.
근데 보통 남자분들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는 해요.
네, 네.
근데 수동 전환 한 번씩 남자들은 막 다 해보거든요. 이것저것 다 기계 만지는 거 좋아하니까.
음, 아, 네.
여자들은 또 공간 지각력 떨어지기도 하고 아무래도 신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네.
선생님이 그 뭐 무조건 뭐 여자를 비하한다 뭐 이런 말은 아니고 선생님도 여자고 하기 때문에 진짜 공간 지각력이 떨어지더라고.
음, 네, 네, 네,
운동했어도 그랬어요.
네.
운동하고 또 운동, 운동신경하고 운전하고는 또 엄청 차이가 크더라고요.
어, 네.
천지 차이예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뭐든지 연습 많이 하면 내 걸로 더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아, 맞아요.
음, 그리고 평상시에 엔진 브레이크도 사용 한 번씩 해보면 나중에 정말 급할 때 엔진 브레이크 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건. 네, 네. 아, 어, 네. 그때 진짜 잘 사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평상시에.
네,
그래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주고 있잖아요.
네,
요거는 그냥 이제 선생님이 올려줘도 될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대로 직진 가지고 좀 더 가서 우리는 우측으로 빠져서 가사문학관 쪽 광주 생태공원 쪽으로 가봅니다.
네. 아, 네.
네.